이제부터 조금 어려운 얘기를 하자. 자, 요 문제들은 유형 4번에 있는 문제들은 지금부터는 첫 번째 평행이동, 두 번째 대칭, 세 번째 주기, 그 다음에 네 번째 합성함수, 그 다음에 뭐 다섯 번째는 절대값 함수. 요 정도에 대한 얘기를 그래프를 가지고 다룰 거예요. 됐나요? 요 정도에 대한 얘기를 그래프를 가지고 다룰 건데 평행이동이 나올 수도 있고 대칭이 나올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형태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걸 늘 염두를 해두셔야 되고, 자, 쌤이 평행이동과 관련된 표현, 대칭과 관련된 표현, 주기와 관련된 표현 이런 것들은 다 설명을 한 몇 번은 해드렸습니다. 알겠니? 오케이? 다시 한번 정리 문제 풀면서 바로바로 적용을 할 테니까 잘 정리를 해두시고, 알겠죠? 바로 문제로 들어가 볼게요. 대표 1번부터 간단하게 볼게. 잘 봐. 자, 여기 밑줄 쳐. 1-x. <coughs> 자, 1-x입니다. 요거 뭘 의미하나요? 2분의 1 대칭이요. 이렇게 나와야죠. 됐니? 2분의 1 대칭인 거죠? 그죠? 자, 근데 요걸 푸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잘 봐. 대칭성을 이용해서 풀어도 되는데, 저식이 대칭인 건 맞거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대칭성 이용하는 거는 별로 썩 좋지는 않아요. 그래프에서 오히려 더 헷갈려. 알겠니? 그래서 쌤이 추천드리는 방법은 뭐냐면 이거 풀 때 치환하세요. 그냥. 치환이 훨씬 더 나아요. 자, 치환하는 걸 좀 가르쳐 드릴게. 잘 봐. 자, 앞에 거는 뭐 그냥 대입하면 되니까 건너뛰고, 자, limit x가 1 플러스로 갑니다. 그랬을 때 f 1-x죠. 자, 요거 치환할 거야. 그럼 잘 봐. 내가 이만큼을 그냥 t라고 치환을 할게요. 됐니? 그러면 t가 1-x거든. 자, 이거 어디로 가냐 이거 따져야 되는데, 자, 볼게. X가 현재 1 플러스로 가. 그러면은 당연히 뭐부터 계산하냐면 요 앞에 부호 붙이는 거부터 계산을 하세요. 그럼 부호 붙이는 거부터 계산을 하면 1 플러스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하란 얘기야. 쉽게 말하면. 알겠니? 그럼 마이너스를 곱하란 얘기는 1 플러스니까 뭘로 바뀌냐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로 바뀌어. 알겠어? 항상 대칭이라는 것은요. 봐봐. 대칭은 여기 봐. 대칭은 여기 이렇게 손바닥이 있고 이렇게 있는 게 아니야. 이건 대칭이 아니야. 평행이동이지. 대칭은 뭐냐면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얘를 뒤집는 거야.
그게 대칭이야. 니네 거울 볼 때 생각하면 돼. 거울 볼 때나 사진 찍을 때, 셀카 찍을 때 보면 여러분들 얼굴 왼쪽 오른쪽 바뀌어서 찍히잖아요. 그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게 대칭인 거야. 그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오른쪽 극한이었던 애가 대칭이 되잖아. 그럼 오른쪽이었던 게 뒤집어지니까 뭘로 바뀐다는 거야? 왼쪽으로 바뀐다는 얘기야. 이해됐어? 오른쪽에서 오던 애가 뒤집어져서 왼쪽으로 오는 걸로 바뀐다고. 그러니까 이게 부호가 무조건 바뀌어야 돼. 대칭이 되면. 아시겠죠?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거 헷갈려서 틀리면 안 되니까. 자, 정리하시고. 근데 여기다가 뭘 더했어? 마이너스 곱한 거예요. 1을 더했잖아요. 그럼 1을 더하시면 마이너스 1에다가만 1을 더해주면 돼. 그래서 0이 되지. 그럼 결국은 이 식은 뭐가 될 거냐면 문제에서 주어진 이 식은 limit 얼마가 되냐면 t 0 플러스로 갈 때 ft 이거 구하라는 얘기랑 똑같아지는 거지. 그러면 문제 그림상에서의 0 우극한을 계산해 보시면 0 우극한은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문제 정답은 1에서의 우극한은 얘가 될 거고 0에서의 우극한은 마이너스 2가 되니까 1과 마이너스 1을 더해주면 되시고 문제 정답은 2번이다. 이렇게 체크하시는 거죠. 확인되세요? 오케이? 네. 됐니? 됐나요? 0 플러스 1대? 0 마이너스구나. 아이씨. 0 마이너스를, 0 플러스를 써놨네요. 미안. 0 마이너스네요. 0 마이너스. 쏘리. 0 마이너스니까 2네요. 부호 바꾸세요. 그럼 정답 얼마야? 3이네요. 없네? 아, 곱하는 거구나. 정답 5번이네요. 네. 쌤이 잘못 썼어요. 됐죠? 확인하시고. 자, 요것도 해볼 수 있겠죠? 좌극한, 우극한 직접 따지는 거. 내가 곱함수 연속성이나 이런 거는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런 문제는 직접 해봐야 돼. 얘들아, 극한에서 곱셈 나오잖아. 그럼 극한에서 곱셈 나오면 직접 해라잉? 그거는 빨리 푸는 법 없다잉? 직접 빨리빨리 찾아가지고 그냥 해당되는 거 곱해주면 돼, 직접. 자, 합성함수 봅시다. 34번. 이것도 뭐 어려운 건 아닌데. 자, 합성함수는 요것만 조심하시면 되죠. 잘 보세요.
합성함수 극한하실 때 어떤 것만 조심하시면 되냐면 우극한이라는 것과 좌극한이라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이해만 잘하고 있으면 되는데, 잘 봐. 좌극한과 우극한이야. 그럼 좌극한은 왼쪽에서 오는 극한이다. 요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 정확한 의미는 뭐냐면 어떤 A라는 지점보다 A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지는 거야. 작은 쪽에서 가까워지는 느낌. 이게 훨씬 더 중요해요. 좌극한은. 알겠어요? 그 다음에 우극한은 뭐가 되냐면 A보다 작은 쪽이 아니라 큰 쪽에서 가까워지는 느낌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합성함수가 이해가 돼요. 자, 이런 뜻이거든. 잘 봐. 저거 합성함수 실제로 해볼게. limit x가 1 플러스야. 그런 다음에 f 합성 fx야. 그러면 합성함수 극한 하실 때는 속함수부터 하셔야죠. 속에 있는 함수부터 가볼게요. 즉, 요 x가 1 플러스라는 요식 있지. 그지? 자, 요식이 어디에 적용이 되는 거야? 요거에 적용이 된다는 거야. 안에 거부터. 됐어요? 그럼 잘 봐. x가 문제에서 1 플러스로 가. 그러면 속에 있는 fx라는 함수는 어디로 가니? 라고 했을 때 1 우극한이죠. 그죠? 그럼 1 우극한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나요? 라고 하면 마이너스 1로 가까워지고 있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그지? 근데 잘 봐. 마이너스 1로 가까워지고 있는데, 자, 마이너스 1이라는 경계를 그럼 내가 이렇게 그릴게. 이게 마이너스 1이야. 근데 x가 1보다 오른쪽에서 가까워지면 마이너스 1로 이렇게 가까워지고 있는 느낌이거든? 그럼 잘 봐. Fx는 y 값입니다. 다시 fx는 y 값이야. 이것만 이해하면 돼. 그럼 fx는 y 값이니까 마이너스 1보다 위에 있어, 아래에 있어? 아래에 있죠. 아래에서 가까워진다고. 그럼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큰 쪽이야, 작은 쪽이야? 작은 쪽에서 가까워지는 거야. 즉, 여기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쪽인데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쪽에서 점점 마이너스 1로 가까워지고 있는 거라. 이해되니? y의 기준에서 보면. 그러면 위에 것도 한번 볼게요. 자, 그냥 여기 봐보자. 자, 여기가 2야.
여기가 2야. 그럼 잘 대답해. X가 마이너스 1 좌극한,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쪽에서 오면 fx는 이렇게 가까워지지. 맞아요? 그러면 fx라는 값이 2에 가까워지고 있긴 한데 2라는 선보다 어떻게 된 거야? 큰 쪽에서 가까워지고 있다는 거야. fx라는 애는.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위를 붙여줘야 된다고. 무극한이라고. 그냥 2로 가까워진다가 아니라. 합성함수는 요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다시 볼게요. X가 1 플러스로 가까워져요. X가 1 플러스로 가까워지면 함수값의 그래프는 마이너스 1에 가까워져. 근데 이 fx가 뭐라고? Y값이라고. 그럼 이 y값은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긴 하는데, 자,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긴 하는데 어떻게 가까워지는 거야? 밑에서 위로 가까워지고 있다고. 알겠니? 밑에서 위로. 즉, 작은 쪽에서 큰 쪽으로 가까워지고 있는 거잖아. 따라서 뭐라고 해? 뒤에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돼. 됐니? 자, 확인하시고. 그러면 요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얘가 limit fx가 마이너스 1 좌극한이라고 이렇게 바뀐다는 거야. 그런 다음에 fx가 되는 거지. Ffx. 이렇게 바뀐 거죠. 그러면 이거 이제 결론이 났으니까 이 전체 확인하시면 되죠. 그럼 전체는 요 안에 있는 게 마이너스 1의 좌극한이에요. 요 안에 있는 게. 그럼 마이너스 1의 좌극한이니까 마이너스 1의 무슨 쪽? 왼쪽 얘는. 그럼 마이너스 1의 왼쪽 확인하시면 되고 마이너스 1의 왼쪽은 얼마가 돼요? 2가 되죠. 마이너스 1 좌극한. 됐니? 그래서 뒤에 게 합성함수가 뭐인 거야? 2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2가 될 거고 요 값은 요게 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뭐 하면 돼요? 치환해서 계산하시면 되겠죠. 평행이동해도 되고. 오케이? 됐니? 자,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된다라는 거 정리하시고요. 자, 35번 풀고 쉽시다.
자, 35번까지 풀고 쉬겠습니다. 갑니다. 마이너스 2부터 2래요. 정의역 체크하세요. 정의역. 마이너스 2부터 2. 체크하시고. 근데 그림이 얼마밖에 안 나왔어? 그림이 절반밖에 안 나왔어요. 알겠어? 절반밖에 안 나왔다고. 그럼 잘 봐. 얘 그래프가 그림과 같고요. 정의역에 속하는 모든 실수 x는 여기 밑줄 이거 무슨 함수니? 기함수죠. 기함수죠. 즉 기함수는 뭐였어요? 원점 대칭. 원점 대칭. 그러면 요 문제는 치환해도 되고 그래프 그려도 되거든. 근데 그래프가 절반이 줬잖아. 그럼 그래프 그릴게. 이어서 잘 봐. 그래프 그리자. 요따가 연장해서. 자, 잘 봐. 첫 번째. 요 정도 1 잡고 마이너스 1 잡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자, 요 부분 옮길게요. 요 부분. 자, 요 부분을 그대로 뭐 하면 돼요? 원점 대칭시키면 되죠? 그죠? 그럼 얘를 원점 대칭시키면 되니까 얘가 그대로 이렇게 옮겨져서 요렇게 그려져요. 절반을 완성하자는 거야. 됐어? 자, 그 다음에 또 그래프 그려진 게 여기 있네. 요거. 얘 있지? 얘는 원점 대칭을 시키니까 0으로 갔다가 어디로 가? 여기로 가네. 마이너스 2로 가네. 즉 얘가 원점 타고 1로 가죠. 그래서 여기 점 찍으시고. 됐니? 요게 점 타고 1로. 그 다음에 요 부분 빵꾸 쭉 빵꾸 요거 그대로 옮기면 얘 그대로 옮기면 요렇게 되고 요렇게 돼서 빵꾸 쭉 와서 빵꾸 이렇게 된다는 거지. 요렇게까지. 됐나요? 이거 그래프 그리시면 돼요. 그래프 완성해서 우함수 기함수 형태로. 됐습니까? 네. 자, 그럼 마무리 지읍시다. 마이너스 1의 우극한. 자, 마이너스 1의 우극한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1의 우극한. 큰 쪽이니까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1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2 마이너스입니다. 2 마이너스. 그럼 2의 좌극한이니까 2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지네. 얼마야? 마이너스 2네. 그래서 두 개 더하시면 정답은 1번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처리하시면 되겠죠. 35번 문제였어요. 오케이. 자, 정리하시고요. 5번, 6번은 0분의 0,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여긴 따로 제가 계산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열심히 풀어보시고요. 자, 유형 7번부터 쉬었다가 이어서 갈게요.